자, 시청자 여러분, 몇 포기 안 되지만은 이제 또 겨울에 라면도 끓여 먹고 삼겹살도 싹 먹고 하려면은 김장을 좀 해야 됩니다, 여러분. 겨울에 한국 사람들한테는 앞으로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은, 꼭 필요한, 이 뭐예요? 응? 자, 꼭 필요한 그 김장을 많이는 하지 않더라도, 조금 해야지 또 한겨울을 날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비록 없는 솜씨지만은, 맛있게 한번 김장을 한번 해가지고 겨울에 그 국수 끓일 때도 척척 걸쳐 먹고 라면 끓일 때도 걸쳐 먹고, 이렇게 해볼 생각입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양념이 아주 좋습니다, 여러분. 아이고, 한국인의 음식, 김치에, 김치 속이라 그래야 됩니까, 여러분? 하여튼 고춧가루하고 카잔 양념하고 젓갈 종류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때깔 보소, 때깔. 이야. 자, 제가 올해 이제, 김치를 <clears throat> 많이 안 해요, 여러분. 전에처럼 많이 안 먹기 때문에, 한번 김치를 맛있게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시청자 여러분, 잘 하는 솜씨는 못 되지만 손 씻으세요. 두 번. 척, 척. 야, 양념이 아주 끝내주네. 야, 역시 저는 옛날부터 김치 담을 때 이런 식으로 했기 때문에 양념이 예술입니다, 여러분. 예술. 자, 배추를 썰고 놨던 걸 이렇게, 야, 양념. 어디 갔나? 와, 진짜 맛있네.
야, 이거야말로 예술일세 예술이야. 양념 자체가 진짜 예술일세 예술이야. 응? 들어가지 뭐. 아, 이거는 안 봐도 뭐 맛있게 생겼어. 자, 저는 여러분 이렇게 생각합니다. 김치는 재료도 물론 중요하지만은 이 김치 속 이것이 거의 결정하는 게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 옛날에 저희 구독자님 중에 저 한 분이 김치를 한번 해가지고 맛있게 보내주신 적이 있는데, 예, 그 누님께서 담으신 김치가 정말 아주 꺼내줬는데, 제가 꼬치꼬치 여쭤보니까 육수를 우리가 보통 김치 할 때 그냥 맹물에다가 하는 경향이 있는데 뭐 이런저런 방법을 가르쳐 주셨어요. 그래가지고 한번 육수도 끓이고 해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거 자체만 해도 여러분 예술입니다. 예술. 한번 먹어보니까 입에 착착 달라붙는 게 뭐 딴 거 필요 없어. 이걸 밥 비벼 먹어도 될 정도로. 아, 이거 어떡하면 좋나, 이렇게 맛이 좋아가지고. 응? 자, 여러분들께서 야, 완전 날라리 김치 아니냐, 응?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은 생각보다 여러분 작년엔가도 제가 김치 하는 거 한번 보여드렸지, 재작년인가 작년인가 보여드렸는데 도깨비 김치가 의외로 맛이가 좋아요 여러분.
잠깐만.
아무래도 솜씨가 아닌데 그냥 이 정도로 저기 뭐나. 자, 여러분 여기는 예, 저는 솔직히 이 방식을 제대로 모르기 때문에 예, 대략적으로 설명을 드리자면은, 여기는 그 요즘 우리 말하는 화학조미료가 안 들어갔어요. 그 감, 홍시도 갈아 넣고 뭐 북어 대가리도 좀 몇 마리 넣고 이래가지고 육수를 끓여가지고 맹물에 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지금. 야, 이거 뭐 척. 야, 아, 때깔. 그럴까.
가만히 있어봐. 이게 너무 맛있기 때문에, 야, 양념이가 예술일세 예술이야. 예술. 하나 먹어볼까요, 여러분? 응? 진짜. 아, 이건 김치가 아니라 검치입니다, 여러분. 검치. 내 이때까지 김치 먹어보면서 이렇게 맛있는 것도 처음이네. 정말 이것만 있으면 다른 반찬이 아무것도 필요가 없을 정도로. 아, 이게 저 혼자 북치고 장구치고 한다 하실지 몰라도 정말 맛있네요. 아, 맛이 없을 리가 없지 뭐. 완전 천연 조미료에다가 인공 조미료는 아예 안 들어갔어요, 여러분. 저 단맛을 내기 위해서 저 홍시 잘 익은 걸 몇 개 믹스에 갈아 가지고 이렇게 양념으로 썼고, 자, 한마디로 말하자면은 우리 주부님들께서 척 보시면은 척 아시겠지만은, 야, 나옥은 김치가 또 요렇게 맛있게 될 줄은, 아, 참. 자, 이번에 몇 포기 되지는 않지만은 김치 담으면서 느낀 게 뭐냐면, 역시 이 김치 속, 이것이 김치의 맛을 좌우하는 거는 틀림없다. 아, 참 맛이 이렇게, 응? 근데 이게 저 배추가 어제 그 택시 하다 보니까 전라도에서 이렇게, 전라도 어디 무슨 뭐 해남 배추라든가 뭐 하여튼 뭐 그쪽에서 올라온 배추인데, 예, 여러분 아시겠지만 태백 고랭지 배추는 이미 이제 다 저 수확이 끝난 상태이기 때문에, 예, 태백 사람들은 이쪽 태백산 김치도 많이 이용하지만은, 배추도 이용하지만은 전라도 호남 쪽에서 올라오는 배추를 이렇게 많이 이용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아, 이게 양념이 정말 맛있게 됐네.
자, 이거 김치 담으면서 지금 몇 개 좀 먹어봤는데, 원래 김치가 익기 전에는 별로 맛이 별론데 good입니다, 여러분. Good. 야, 이 화려한 맛. 척. 자, 일단 꺼주세요.